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답 잘 해주는 친절한 토익쌤 김정훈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자, 질문하기 답하기 에, 진행을 좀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장소를 또 한번 좀 옮겨봤습니다. 아, 여기는 제가 공부하는 공부방입니다. 좀 특이한 점이 있죠, 그죠? 제가 이제 모자를 좀 수집을 하기 때문에 오른쪽에 이렇게 좀 모자가 좀 많은데 모자 모으는 게 취미니까 여러분들 보시면서 너무 놀라지 마시고요. 여러분들도 취미 있잖아요. 자, 오늘의 코너를 좀 시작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질문을 어떤 학생이 올려주셨냐면요. EBS랑 아이디에 더블유에이치디에이엘에스이 땡땡님께서 올려주셨어요. 자, 그리고 그 주제는 뭐냐면요. 쌤께서 every three months를 설명해 주실 때 전치사 생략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단순 시점 전치사 at, on, in 그리고 단위를 나타내는 by는 last, next, this, that, every 플러스 시간, 기간 명사와 함께 하면 생략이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예문을 뭘 주셨냐면 I walk thirty minutes every morning. Every morning 앞에는 당연히 in이 생략돼 있다라고 자, 이렇게 이해를 했는데 문제는 thirty minutes 앞에 이거는 단순 시점이 아니고 단위도 아닌데 삼십 분 동안은 기간인데 왜 for는 생략이 돼 있나요? 이런 질문을 주셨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지금 오늘 이제 답변을 드릴 건데, 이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어, 토익에 직접 출제되는 아이템은 아니지만 간접적으로 여러분들이 구조 판단하실 때 어, 나름대로 파워풀한 그런 아이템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무슨 얘기냐면 every morning의 명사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목적어 다음 자리에 빈칸을 주고 every morning이 나왔어요. 그러면 이 every morning이 명사니까 목적어라고 판단을 하면 어떻죠? 문장은 완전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빈칸에는 목적어가 필요 없다. 이렇게 잘못 구조를 판단하실 수 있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런 경우를 여러분들이 극복하시려면 얘는 지금 어, 겉보기에는 명사지만 앞에는 전치사가 생략돼 있어서 얘는 부사야 라고 하는 판단을 여러분들이 하실 줄 알아야 되는데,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질문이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오늘은요, 여러분들하고 전치사가 의무적으로 생략되는 케이스 다섯 가지, 그 다음에 생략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케이스 한 가지에서 총 여섯 가지로 이 아이템에 대한 정리를 여러분들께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러시면 첫 번째 이야기부터 좀 시작을 좀 해볼게요. 자, 일 번부터 사 번까지는요, 공통적으로 아, 단순한 시점을 나타내는 전치사, 언제 언제 에. 자, 요때는 at과 on과 in을 쓰거든요. 요 세 개의 전치사가 생략되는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뭐냐면요. 자, last와 next를 묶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자, 여러분들 머릿속에 퍼뜩 떠오르는 그런 예시가 있나요? 예, 저는 뭐 지난달 하면 뭐 last month, 그죠? 예, 내년이라고 하면 next year 이런 거 생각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요런 경우에 앞쪽에 전치사가 생략된다는 거죠.
자, 예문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I called her last night. 이렇게 예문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내가 그녀에게 전화했다는 얘기죠. 어젯밤에. 원래 night 앞에는 전치사 at을 써요. At night 이렇게 쓰는데요. At last, at last night 이라고 하지 않고 그냥 last night 이라고 했습니다. 자, 반드시 생략돼야 되는 그런 케이스고요. 자, 두 번째로 가시면 this와 that을 보여드릴게요. 자, this와 that. 오늘 아침에 뭐라 그래요, 여러분들? This morning 이라고 하잖아요. In this morning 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예문을 하나 들어드리면 I talked to her this morning. 오늘 아침에 그녀에게 얘기했어. 이런 예문이 만들어지는 것이에요. 이때도 앞쪽에 단순한 시점을 나타내는 전치사 at과 on과 in은 반드시 생략이 되더라. 자, 그래서 두 번째 케이스도 마무리를 짓고요. 자, this가 오면 that이 따라오는 거니까 또 묶어서 여러분들이 자, 두 개를 한꺼번에 가져가시면 되겠고요. 세 번째도 마찬가지입니다. every나 each가 나오고 시점이 나오죠. 요것도 예문을 들어보면 I drink a strong cup of coffee every morning. 이런 예문을 드릴 수가 있어요. Strong cup of coffee는요, 진한 커피 한 잔입니다. 강력한 커피 한 잔이니까. 자, 이때도 every morning 이라고 하지 in every morning 이라고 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자, 구조 판단하실 때 요런 어구들이 나오게 되면 부사로 판단을 하셔야 되고요. 자, 마찬가지로 every가 설명되면 each도 따라 나오는 거니까 이렇게 여섯 개는 묶음으로 여러분들이 자, next가 나오면 last, this가 나오면 that, 그 다음에 every가 나오면 each 이렇게 해서 여섯, 여섯 개는 암기를 좀 해두세요. 자, 네 번째도 마찬가지로 단순 시점이 생략되는 것인데 자, 이때는 한 단어짜리 드립니다. 자, 뭐가 있죠? 지금, now, 오늘, today, 내일, tomorrow. 미래의 언젠가, 과거의 언젠가 라고 얘기할 때 one day, someday 이런 게 있어요. 요런 단어들은 마찬가지로 앞쪽에 at과 on과 in이 생략됩니다. 특정한 요일과 어, 날짜는 on과 결합되거든요. On my birthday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요. 자, today나 tomorrow는 그 on이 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결국은. Today나 tomorrow나 now나 one day, someday는 다 사전에 보시면 명사예요. 네, 그런데 자, 그 앞쪽에 단순 시점이 생략되고 부사로도 쓰일 수 있어서 어, 요즘에는 사전을 찾아보면요, 아예 부사라고도 나와 있어요, 사전에. I'll go to the library tomorrow. 나 내일 도서관 갈 거야 라고 할 때 tomorrow 앞에 on이 생략된다는 것이죠. 이해되셨죠? 자, 여기까지 해서 여러분들 네 번째 아이템까지 마무리를 드렸고요. 여기서 한 가지 추가해서 말씀드릴 건 뭐냐면 지금 단순 시점에 전치사가 생략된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잊어버리시면요, 요런 어구들 앞에는 전치사가 아무것도 올 수 없다라고 또 확장 해석을 하고 오해하시는 경우가 생깁니다. 오해해서 삼 회를 빼서 꼭 이해를 하세요. 단순 전치사만 생략됩니다.
자, 나머지 오 번과 육 번은 여러분께 이미 말씀을 좀 드렸는데요. 자, 이번에는 단위의 전치사 by가 생략되는 거예요. 얼마 얼마마다 라고 할 때 by를 쓰거든요. 근데 그 뒤쪽에 every나 each가 오고, 자, every나 each는 앞쪽에 나왔던 것과는 달라요. 그때는 시점을 표시하는 거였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기간 명사와 함께 나오는데 앞쪽에 수형용사를 동반합니다. 자, 그래서 by 플러스 every, each, 그 다음에 수형용사, 복수명사, 요런 구조가 되는 거예요. 자, 예를 들자면 에, by every two hours 이렇게 얘기하면 매 두 시간마다 이렇게 되는 건데 이때 by는 절대로 써서는 안 돼요. 자, 예를 들자면 I take a break at work for ten minutes every two hours 이렇게 얘기하면요. 매 두 시간마다 십 분 동안 휴식을 취해요. Take a break는 휴식을 취하다의 뜻입니다. 자, 이때 every two hours 앞에는 절대로 by가 사용돼서는 안 되는 거예요. 자, 이 아이템도 기억해 두시고요. 마지막 여섯 번째 아이템은 이미 여러분께 설명드렸어요. 자, 기간의 전치사 for는 생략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차이점은 뭐죠? 앞쪽에 오 번까지는요. 반드시 생략돼야 되는 케이스였지만 육 번은 해도 된다, 안 해도 된답니다. for 플러스 기간 단위 명사는 생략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자, 똑같은 예문을 써보면 I take a break at work ten minutes every two hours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매 두 시간마다 십 분 동안이라고 할 때는 for ten minutes도 좋고 그 다음에 그냥 ten minutes로 쓰셔도 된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충분히 정리가 좀 잘 되셨죠? 자, 이런 정리가 이제 잘 되셔서 앞으로는 문제풀이하고 구조 판단을 할 때 여러분들이 도움을 좀 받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자, 그러시면요. 자, 오늘 아, 답 잘해주는 친절한 토익쌤 있죠? 자, 요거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점수가 신발 사이즈에서 항공모함의 자, 그런 크기가 될 때까지 자, 계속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그 유튜브 어, 창에도 질문 좀 많이 올려주시면 제가 거기서 선별해서 좋은 질문에 대해서는 답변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질문도 좀 많이 올려주세요. 자, 그러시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